팬분들 4년 동안 방송할 수 있게 해주신 거 감사합니다. 이게 뭐냐? 바로 인기가 있기 때문에 오랫동안 방송할 수 있는 거예요. 팬분들 저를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팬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자, 이제 형들 양주 따릅니다. 양주 따르자. 팬분들 항상 사랑해서 감사합니다. 짠! 제가요 술에 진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. 그래, 우리 팬분들이 좋아하시는 댄스 퍼레이드 한번 가야지. I'm single lady, I'm single lady, I'm single lady working. 제가요 술에 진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. 미안해. 이거는 생리현상이다. 엄마, 이거 얼음 안 나와. 이거 얼음 왜 안 나오지? 아이씨. 남자가! 이야! 안 쳤습니다! 예! 내려가라.
내려가세요.
가지마 이게 유리 너 이거 깨질까 봐.
유리 안 깨집니다.
어머니 윽박님 좀 재워주십시오. 우욱.
네.
안 됩니다.
자 이제 좀.
뭘 자.
아! 그래 뭐야 얘 저거 창문도 열어놨어.
엄마 등 아프다고.
애기 발차.
그래서 대충 안 했지.
저리 가서 침대로.
아, 뭐. 아, 뭐야. 아.